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은요, 바로 브레드 이발소라는 게임 가지고 와 봤습니다. 어, 이 게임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직 플레이를 안 해봤거든요. 어쨌든 브레드 이발소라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그게 굉장히 아이들한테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그걸 아이피를 따가지고 만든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자, 일단 뭐 게임을 시작하니까 뭐 헤어스타일이 완성됐어요. 손님에게 팁을 받아보세요 라고 하는데, 오, 이렇게 하면 돈을 받아요. 새로운 건물을 지어볼까요? 쿠키 하우스. 오, 내가 마을을 꾸미는 건가 봐. 오, 쿠키 가게를 열었다. 에이, 버터. 어서와요, 버터. 어, 버터가 일한다. 어, 돈 벌어줘야 돼, 돈 벌어줘야 돼. 자, 다음 건물 한번 지어볼까요? 힐링 건물, 게임존 오락실. 와, 어, 게임존 오픈했어요. 오, 굉장히 근사한데? 힐링 건물에서는 하트를 생산합니다. 하트를 모아서 멋진 헤어스타일을 개발해보세요. 아, 게임이 또 브레드 이발소니까 머리카락을 이렇게 잘라 잘라 잘라주는 그런 게임이겠죠? 이번에는 기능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은행을 한번 지어볼까요? 뾰롱. 은행이 열렸다. 이제 예금을 할 수 있겠지? 어? 오, 잠금 해제. 새로운 지역이 열렸습니다. 수상한 감자칩 거리 오픈. 냐. 수상한 감자칩 거리를 오픈했습니다. 자, 돈을 벌어다 주고요. 근데 돈 모으는 게 되게 쉬워서 좋다. 자, 은행. 광고를 시청하고 보물을 획득하세요. 일단 무료로 한번 줍니다. 자, 보물은 오! 별 열 개를 받았다. 이게 어디다 쓰는 걸까? 자, 건물을 또 지어줘야 되겠죠? 그린 민트샵, 힐링 건물, 기능 건물. 아, 민트 가게가 가장 먼저 지어줘야 되네. 글쩍글쩍. 나 약간 반민초파인데. <laughs> 이건 뭐지? 접속하지 않는 동안 모인 코인입니다. 오, 감사해요. 자, 사천 원. 띵. 오케이, 민트 가게를 오픈했다. 오, 버스 정류장도 생겼어. 오, 찐빵도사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만두처럼 생겼는데. 좋아. 오, 돈이 갑자기 엄청나게 많이 모였어요. 삼십팔 에이인데 이게 삼만 팔천 원이란 뜻이거든요. 오, 초반에 아주 재화를 퍼주는구만. 오, 요거 레벨업 할 수 있게 됐다. 이거 뭐지? 레벨업 한번 해볼게요. 오, 한 번 더. 오, 레벨이 삼이 됐어요. 한 번 더. 오, 오, 또 레벨 뺐어요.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레벨업을 했고요. 초코의 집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나하나 순서대로 건물을 지어줘야 되네. 자, 초코의 집. 오, 공원도 생겼습니다. 안녕, 초코의 선물 받아볼게요. 광고 보고 보상받기. <gasps> 광고 보면 이게 얼마야? 이게 백구십일 에이니까 십구만 오천 원이거든요. 이건 못 참겠다. <laughs> 아, 시작하자마자 게임 광고를 보게 만들어버리네. 오케이, 광고를 보고 왔고요. 와, 십구만 이천 원. 오졌다리 오졌다. 일단 미션을 한번 깨볼까요? 와, 미션 깨면 육십오 에이 줘요. 미션이 돈을 많이 주네. 다음 건물은 뭔가요? 기능 건물이네요. 스테이션을 지어줘야 됩니다. <gasps> 아니 가격이 천 에이는 뭐야? 아니 가격 단위가, 선생님 단위가 어떻게 이렇게 훅훅 올라갈 수가 있어요? 게임이 진행이 안 되잖아. 상점, 광고 보기, 광고 보기. 아쉽게도 지금 광고 제거는 없습니다. 아쉽네요. 어, 그치. 하트로 얘네 레벨업 해줄 수 있죠. 근데 하트도 지금 단위가 <laughs> 여러분들 천 개였다가 그 다음은 만 개가 있어야 되고, 얘는 얘는 십만 개가 필요하고. 뭐야 이거 단위가 왜 이래? 아니, 손님들 받아가지고는 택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손님들은 지금 쥐꼬리만큼 주면서 이거 일단 이거 미션 깨면 이백사십육 에이 받거든요. 어이 버터, 버터양! 쿠키 손님이 안 와요. 버터양! 쿠키 손님 좀 받아봐봐봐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쿠키 손님, 쿠키 손님. 딱 봐도 쿠키처럼 생겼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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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호호호! <laughs> 이렇게 터치를 할 수가 있네. 호호호. 오, 미션 깼다. 미션을 깨니까 지금 삼백십일 에이 됐고요. 아, 이것도 해야 돼? 게임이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 <laughs> 자, 이러면은 다음 건물인 스테이션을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찌 저찌 지었네요. 자, 오, 바퀴가 위에 올라가 있고, 이게 뭐 하는 데일까? 한번 볼게요. 운행할 버스를 선택해주세요. 버스마다 운행시간이 다르고 시간이 길수록 보상도 증가합니다. 오, 손님 태우기 한번 해볼게요. 아, 이렇게 삼십 분이 지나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구만. 뭐 레시피 같은 것도 있는데 이거는 아직 못하고요. 자, 그리고 또 새로운 컨텐츠 브레드 이발소에 뭔가 열렸습니다. 이건 뭐지? 어? 손님이 가게로 들어간다. 어? 와! 가게 안에 들어왔어요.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브레드를 호출해주세요. 브레드! 텅 빈 이발소는 손님을 끌어모을 수 없어요. 가구를 구매해서 이발소를 화려하게 꾸며보세요. 오, 창문 깔아주고, 어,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 아, 뭐야, 그냥 데코레이션 하는 건가? 또 이렇게 캐릭터를 뽑으려면은 별이 필요합니다. 별이 여기에다 써주는 거구나. 입구 명판 요런 거를 이제 걸어주면은 이발 비용이 올라가서 돈을 조금 더 벌 수 있는데, 그래 봐야 여러분들 오 퍼센트밖에 안 올라가네요. 이, 이게, 이게 게임이 잘못 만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자, 일단 그럼 또 다음 건물, 기능 건물. 어? 무료다. 티비하우스. 와우, 이건 무료네요. 너무 좋고. 티비하우스 브이아이피. 어? 이거 뭐야? 광고 건너뛰기 브이아이피 카드. 광고 누적 시청 횟수에 따라 자동으로 업그레이드해요. 최대 오 회. 추가 업그레이드를 구매할 수 있어. 광고를 보면 볼수록 업그레이드가 된다라는 소리죠. 야, 이건 또 신박하네. 업그레이드. 광고 건너뛰기 티켓이 매일 추가로 충전됩니다. 아, 광고 제거는 없고 매일매일 광고를 한 편씩 없애줄 수 있는 그런 티켓을 주는 거죠. 어, 어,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을 내면은 무제한이네. 일단 대기. 자, 다음 기능 건물들. <gasps> 이천 에이에 오천 에이. 아니, 돈 버는 걸 너무 어렵게 만들어놨다 선생님들. 미션을 깨면은 어, 그래도 돈을 좀 많이 주긴 하는데 이 정도로는 택도 없고요. 이 주택들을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하우스 레벨을 올리면은 좀 뭐 좋은 게 있지 않을까?
자, 일단 레벨업 할 수 있는 만큼 해봤고, 자, 레벨업을 많이 해줬는데, 아, 레벨업을 해도 뭐 돈이 뭐 백 원, 이백 원씩밖에 안 올라가네요. 아, 들어가는 돈은 뭐 몇만 원인데 아, 이 정도밖에 안 되면은 이거 안 되지. 어, 일단은 제가 잠깐 광고를 보러 자리를 비우니까 지금 이십삼 에이가 모여져 있었거든요. 접속하지 않은 동안 <laughs> 삼 분 있었는데 이십삼 에이가 모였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히려 게임을 안 하고 안 하고 있어 보겠습니다. 얘가 돈을 진짜 잘 모아주는 것 같거든요. 자, 게임을 끄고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와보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구십팔 분, 딱 백 분 정도 어, 쉬고 왔는데 칠백오십구 에이가 모였습니다. <laughs> 많이 모였네. 요거를 이제 광고 보기로 두 배를 받으면 되는 거죠. 광고를 보고 올게요. 오케이, 자, 광고 보기 하고 왔고요. 아, 이천이백십구 에이가 모였습니다. 오케이, 퀘스트까지 깨주면은 이천오백삼십삼 에이. 네, 테스트를 해보니까 아, 아무리 그래도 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는 게 돈을 더 많이 모으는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 이 미션에서 주는 돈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 돈을 더 많이 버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게임을 안 해서 버는 돈도 상당히 크다. 일단 건물부터 짓고, 에, 도넛 레인저 이거 지어줄게요. 따라라라 따라 도넛 레인저. 이것도 뭐 하는 걸까?
도넛 레인저가 튀어나오면 터치. 단 이 동작을 뭐, 어, 높은 점수를 달성하려면 콤보 해제는 필수. 획득한 점수에 따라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요.
오, 좋아. 미니게임 같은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아, 망치 한 개를 소모하는데 일정 시간마다 충전이 된다. 마음껏 못하네. 일단 두 개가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오, 뭐야, 뭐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이, 어이, Danger. 어? 뭐야, 왜? 방금 거 왜 때리면, 얘 때리면 안 되는 거야? 왜, 왜 안 되지? 어, 점수 안 줘. 왜, 왜? 아니, 왜? 아니, 순서가 뭐야? 순서대로 때려야 되나봐. 왜, 왜? 아! 아, 이 자세! 이 자세를 때리면 안 되나 보다. 이 색깔이 문제가 아니라 이 자세를 때리면 안 되는 거였어요. 마지막 기회 하나 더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어, 이런 미니게임이 있으니까 또 재밌긴 하네요. 자, 바뀌었어요. 따, 따, 얘 안 돼. 따, 따. 좋아, 콤보가 쌓이고 있죠. 나이스, 나이스. 오, 얘 때리면 안 되고. 와, 어렵다. 근데 손동작을 보고 때리지 말라고 하는 게 이게 은근히 좀 보기 힘들거든요? 자, 왜 때리면 안 되고. 아! 아! 아, 이럴 수가. 아이고야! <laughs> 아, 왜 이렇게 같은 손동작 많이 나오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 너무 어려워. 자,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요. 오케이. 아! 아, 왜, 왜 이렇게 자주 나와, 너네. 그만 나와! 보통 이런 건 자주 안 나온단 말이다.
아, <laughs> 점수가 안 쌓여요. 아니 이 자세 너무 많이 나와. <laughs> 팔천오백이십 점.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보상을 얻긴 얻었는데 여섯 개 모았거든요. 오, 이걸로 돈을 살 수도 있고 하트를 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른 어, 스킨 같은 것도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뭐 요런 게임이다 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특별하진 않네요. 그냥 진짜 오래오래 하기만 하면은 얼마든지 성장할 수 있는 브레드 이발소라는 게임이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봉.